우리 주변의 모든 걸 움직이게 하는 그 보이지 않는 힘, 네, 바로 전기죠. 오늘은 이 어마어마한 힘이 도대체 뭔지 그 가장 기본적인 원리부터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우리 주변 모든 걸 움직이는 이 보이지 않는 힘, 과연 뭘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요, 놀랍게도 우리 세상을 이루는 가장 작은 단위, 그러니까 모든 물질의 기본 속으로 들어가 봐야 합니다.
네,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벽돌. 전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 세상 모든 게 도대체 뭘로 만들어졌는지부터 알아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거, 만지고 있는 거, 느끼는 그 모든 것들이요. 사실은 원자라고 불리는 진짜 상상도 못할 만큼 작은 입자들로 꽉 채워져 있다는 거죠.
원자는요, 크게 보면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어요. 아주 묵직한 중심부, 바로 원자핵이 있고요. 그 주변을 쉴 새 없이 맴도는 전자가 있죠. 여기서 전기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두 주인공이 등장하는데요. 바로 이 양 플러스 전하를 가진 양성자랑 음 마이너스 전하를 가진 전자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이 서로 반대되는 두 힘, 양전하랑 음전하 사이의 균형. 이게 모든 것의 핵심이에요. 대부분의 원자들은 양성자수랑 전자수가 똑같아서 전기적으로는 아무런 힘도 띠지 않는 중성 상태를 유지하고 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만약 이 완벽한 균형이 깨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떤 외부의 힘, 예를 들어 열이나 빛 같은 게 원자를 탁 치는 거죠. 그래서 전자가 하나 툭 튕겨나가 버리면 이제 원자는 전자보다 양성자가 더 많아지면서 양전하를 띠게 됩니다. 바로 이 순간 우리의 전기 이야기가 진짜로 시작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원자의 균형이 깨지는 아주 작은 사건이 어떻게 우리가 전기라고 부르는 이 거대한 현상으로 이어지는지 이제 그 흐름을 한번 따라가 보시죠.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전류라는 건요, 바로 이렇게 자유로워진 전자들이 한 방향으로 줄지어 이동하는 것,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마치 전자의 강물이 흐르는 것과 같죠. 하지만 이 전자들이 강물처럼 흐르려면 딱 두 가지가 필요해요. 하나는 전자가 마음껏 달려갈 수 있는 길, 이걸 도체라고 부르고요. 또 다른 하나는 전자를 뒤에서 영차하고 밀어주는 힘, 바로 전압이 필요합니다.
그럼 이 전자의 흐름이 얼마나 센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것도 강물이랑 비슷해요. 딱 1초 동안 어느 한 지점을 얼마나 많은 전하가 지나가는지를 재는 거죠. 많이 지나갈수록 전류가 세다고 말하는 거고요.
자, 이제 전자가 흐른다는 건 알았어요. 그럼 이 흐름을 더 빠르게 혹은 더 느리게 만드는, 그러니까 이 흐름을 지배하는 규칙 같은 건 없을까요? 있습니다. 여기서 전기의 가장 중요한 기본 법칙이 등장하죠.
이게 정말 기가 막힌 부분인데요. 전류, 전압, 저항, 이 세 가지가 얽혀있는 복잡한 관계가 이렇게나 간결하고 우아한 하나의 법칙으로 완벽하게 설명된다는 점입니다. 바로 옴의 법칙이죠. 저항은 말 그대로 저항하는 힘이에요. 전기적인 마찰력이라고 생각하면 쉬운데요. 전자가 막 흘러가려고 하는데 그걸 방해하는 거죠. 아까 물이 흐르는 파이프에 비유했잖아요. 저항은 그 파이프가 얼마나 좁고 울퉁불퉁한지를 나타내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저항, 즉 전기가 얼마나 흐르기 어려운지는 뭐에 따라 달라질까요? 딱 세 가지를 보면 됩니다. 첫째, 전선이 어떤 물질로 만들어졌는지 구리냐, 은이냐에 따라 달라지고요. 둘째, 전선이 얼마나 긴지, 길면 길수록 저항이 커지죠. 마지막으로 전선이 얼마나 굵은지, 굵을수록 전자가 지나가기 쉬우니까 저항은 작아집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전류가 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제어하는지도 대충 감이 왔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이 보이지 않는 전자의 흐름이 우리 현실 세계에서 어떤 강력하고 놀라운 일들을 만들어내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전류가 흐르기 시작하면요, 아주 신기하게도 항상 이 세 가지 주요한 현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열, 자기장, 그리고 화학 반응이죠. 첫 번째는 바로 열 효과입니다. 이건 저항이랑 관련이 깊은데요. 전자가 좁은 길을 막 비집고 달려가면서 주변에 있는 원자들이랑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이 충돌 때문에 마찰이 생기고 그 마찰이 바로 열을 만들어내는 거죠.
이게 바로 우리가 매일 쓰는 토스터나 전기난로의 원리입니다. 전기가 흐르면서 내는 열을 이용해서 빵을 굽고 방을 따뜻하게 만드는 거죠. 아주 간단하죠?
자, 두 번째 효과. 이건 아마 오늘 이야기 중에서 가장 놀라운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바로 전자기 효과입니다. 1820년에 한스 크리스티안 외르스테드라는 과학자가 정말 우연히 엄청난 걸 발견해요. 전류가 흐르는 전선 옆에 뒀던 나침반 바늘이 갑자기 휙 돌아가는 걸 본 거죠. 그때까지는 아무도 몰랐던 전기와 자석의 힘이 사실은 아주 깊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이 처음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둘의 관계는 아주 규칙적이어서 우리는 오른나사 법칙이라는 간단한 방법으로 자기장이 어느 방향으로 생기는지 예측할 수도 있어요. 전류가 흐르는 방향만 알면 자기장이 어떻게 생길지 바로 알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효과는 바로 화학적 효과입니다.
이건 전류가 특정 액체를 통과할 때 그 액체 안에서 화학적인 변화를 일으키는 현상을 말해요. 이온화 효과라고도 부르는데 특히 직류, 그러니까 한 방향으로만 흐르는 전기를 썼을 때 나타나죠. 우리가 쓰는 배터리를 충전하거나 금속 위에 다른 금속을 얇게 입히는 도금 같은 기술이 바로 이 원리를 이용한 겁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원자에서 뛰쳐나온 아주 작은 전자 하나에서 시작해서 우리 세상을 데우고 움직이고 또 변화시키는 거대한 효과까지. 전기는 정말 우리 세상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흐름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이 힘으로 우리는 지금까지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해왔죠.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는 이 힘을 가지고 또 어떤 미래를 만들어가게 될까요?